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육이 정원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다육이 정원이 이번 주에 방문이나 택배 20% 할인을 혜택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20% 할인 받으시면 훨씬 더 착한 가격으로 또 품어 보실 수가 있겠죠. 평상시에도 다육이 정원은 한 10% 정도 착한 가격으로 많이 내주시는데요. 그래서 할인이나 아니면 선물이 조금 덜 나갔던 점도 있는데요. 다육이 정원이 20% 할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쁜 아이들 보시고 천천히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시면 찜하셔서 또 착한 가격으로 구입도 하시고요. 주말에 시간 되시는 분들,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나오셔서 요 예쁜 아이들 보고 구입을 하시게 되면 좀 훨씬 이익이 있겠죠. 그래서 오셔서 예쁜 아이들 많이 품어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집시 같은 경우에는 3만원 합니다. 이거 보면은 지금 묵둥이에요. 묵둥이. 묵둥이라서 요게 묵어지면서 요 통통해지면서 물들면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요 아이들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가격은 3만원 합니다. 휴비스도 이렇게 큰 대품이죠. 요 아이들 휴비스 작은 아이들도 이번에 같이 다 나왔는데요. 작은 아이들 물든 거 보셨죠? 엄청 예쁘거든요. 이렇게 큰 휴비스가 대품이 가격은 45,000원 하거든요. 그래서 얼굴도 큽니다. 오드도 있고요. 조금 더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 가격은 45,000원에 해드리고요. 이것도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묵은둥이 블루애플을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한 포트 남아져 있는 아이가 있고요. 이거는 얼마였을까요? 15,000원 했을까요? 이렇게 한 포트 있고요. 아르제가 요 정도 묵어진 아이들 두수는 뭐 10두 이상으로 되어진 아이들이거든요. 가격은 25,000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하지요. 데비철화는 가격은 18,000원 합니다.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물도 예쁘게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분홍 립스틱이 여기 15cm 풀분에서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앞에 이렇게 4두가 있고 뒤에 크게 2두가 있어서 6두가 됩니다. 오, 요 아이들 요 층수 많아지면 정말 고급스러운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앞전에 할인을 해서 많이 나갔는데요. 요 아이들 20% 할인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 상태이고요. 해리 왓슨인데요. 가격은 45,000원에 있습니다. 두수는 군생이에요. 묵둥이고요.
요 아이들 이제 뿌리 활착이 되면서 요 활짝 얼굴이 펴지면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리 잡으면 훨씬 더 예쁜 아이들, 지금은 이제 뿌리는 다 내려서 활착을 하고 이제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세 포트가 있는데 가격 45,000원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서든벨도 가격은 45,000원 합니다. 묵어지면서 이렇게 살짝 벌어졌네요. 이 아이들 다시 심으실 때 또 모아서 심어주시면 또 예쁘겠죠. 핑크 에이스 금도 묵둥이에요. 목대 한번 보셔요. 묵둥인데 25,000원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한 가격입니다. 아우렌시스 가격은 15,000원에 요게 10cm나 요 풀분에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 지금은 요렇게 살짝 하엽이 있어서 이렇게 하엽 정리하면 훨씬 더 예쁘겠죠. 너무너무 예뻐요. 15,000원에 있는 아이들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합니다. 스파이시도 2두가 가격은 12,000원 하고요. 미조리 철화인데요. 미조리 철화 많이 못 보셨죠? 요 미조리 철화도 있습니다. 18,000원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착한 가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이스핑키도 이렇게 둘, 넷, 6두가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가격은 없어요. 한번 여쭤보시고요. 캐비어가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캐비어가 지금 보면 10cm 풀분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링건도 2만원 하는 아이들 두수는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 아이들 2만원 합니다. 마제스티도 가격은 이 아이들이 6만원 합니다. 삼두가 이렇게 예쁜 삼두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삼두가 묵둥이에요. 목질화가 되어져 있죠. 레몬 로즈 골드인데요. 가격은 요거가 4만원 합니다. 묵둥이에요. 이렇게 모아서 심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로제트 자체가 너무너무 동글동글하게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4만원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브래들리도 가격은 2만원 합니다. 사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묵은둥이죠. 이 아이들도 15cm 풀분에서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자구는 이제 요즘은 또 자구를 품어줄 때라 또 자구도 나옵니다. 애플립스도 이 아이들 큰 아이들은 가격은 이 아이가 2만원 합니다. 큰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있습니다. 그램님 금도 27,000원에 있습니다. 요게 12cm 풀분에서 아주 큽니다. 세프트가 있는데요. 요 아이들도 자구를 또 품어주고 있어요. 군생은 또 몸값도 과하더라고요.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가시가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화이트 스노우 가격은 15,000원에 굳혀진 아이들 하엽지면서 굳혀가고 있어요. 요게 분지를 해서 여기에서 4두가 여기도 2두가 나오고 있습니다. 분지를 해서 세력을 엄청 넓혀가고 있어요. 이런 모습. 화이트 스노우는 묵어지면 정말 색감 예쁩니다.
화이트 그리니가 여기 16cm 풀분에서 이렇게 눈부시게 반짝반짝합니다. 백분이 있어서 정말 하얗고 예쁜 아이들, 무거진 아이들 2만원 합니다. 멜랑꼬리가 요거 지금 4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요거는 3두예요. 이거는 3두고 이건 4두인데 가격 2만원에 있습니다. 춥스는 가격이 27,000원에 있습니다. 춥스가 요게 지금 앞에 3두도 있고요. 뒤에 2두 있고요. 3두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27,000원에 있는 아이들, 거기도 자구가 있습니다. 27,000원에 있는 아이들 20% 할인해 드립니다. 정말 착하죠. 레드핑클 철화인데요. 이 아이들도 물들면 정말 정말 예쁘죠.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2만원에 있습니다. 레드핑클 철화가 2만원에 여기 15cm 풀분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고요. 올리비아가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올리비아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고요. 스피나도 18,000원에 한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무거져서 색감은 빨갛진 않지만은 무거져서 로제트 자체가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할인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린 에메랄드 금인데요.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무거워졌어요. 요렇게 지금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습니다. 4두도 있고요. 이건 울금 나왔네요. 3두가 이렇게 예쁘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벨루도 가격은 30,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또 20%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입니다. 이거는 20cm 풀분에 넘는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더 풍성하니 많으니까 얼굴은 조금 작지요. 요거가 이렇게 얼굴이 조금 큰 아이들은 두수가 좀 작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지금 이 정도 남아져 있어요. 많이 입고가 되어져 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물 들어가면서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30,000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치와와도 가격이 이렇게 대품이거든요. 30,000원 하는 아이들, 요 30,000원 하기 때문에 20% 할인 받으시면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 요게 15cm 풀분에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어요. 묵은둥이에요. 층수도 많으면서 요렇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3두, 3두도 있습니다. 금으로 두 변이가 되면 훨씬 더 예쁜 아이가 되겠지요. 아유, 금 찾고 있어요. 요렇게 또 예쁜 아이들 4두도 있고요. 3두도 있습니다. 30,000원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되겠고요. 슈가 젤리도 가격은 35,000원 합니다. 이게 묵둥이에요. 15cm 풀분에서 이렇게 늘어지게 수형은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프리 린제도 한 포트가 있습니다. 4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레인드랍도 가격은 8,000원 합니다. 2두로 되어져 있어요. 아이고, 색감도 예쁘지만 이렇게 돌기가 아주 예쁘게 되어진 아이들 정말 가격 8,000원이면 엄청 착한 가격인데 요 아이들을 또 할인을 해 주십니다.
라후이도 요 아이들 묵둥이죠. 아유, 예쁘네요. 뽀얀 백분이 있어서 너무 예쁘죠. 2만원에 있고요. 수영금도 요거 25,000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들 묵둥이들이 있고요. 롱기시마 벨베라가 22,000원에 있습니다. 두수는 이렇게 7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가 있고요. 살구 미임금이 가격은 3만원 합니다. 살구 미임금은 아니고요. 살구 미인이에요. 금을 많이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살구 미인금이라고 하는데요. 살구 미인이거든요. 철화가 풀려서 이 아이들도 낱개로 얼굴이 쌩얼이 된 듯 합니다. 요렇게 이거는 철화인 것 같아요. 철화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 쌩얼이 있습니다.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뿌리 활착을 하면서 성장을 하면서 물도 들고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3만원 하니까 할인 받으시면 정말 가격 착합니다. 골든 알비도 가격은 15,000원 하는데요. 아직 물은 들어가져 있지 않지만 이 아이들이 다 통통하게 굳혀지면 핑크색으로 너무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15,000원에 이렇게 세 포트 풍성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아메치스가 꽃이 폈습니다. 아이고, 예쁜 꽃이 폈는데요. 이거는 대품이죠. 묵은둥이 대품입니다. 20cm 풀분에 이렇게 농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어요. 묵은둥이라 색감이 이렇게 빠지지 않고 오랫동안 또 유지를 하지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다 굳혀진 아이들. 가격은 4만원 하는데요. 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되겠네요. 완전히 목질화가 되어져 있는 묵둥이거든요. 너무 예쁘죠. 아이들도 있고요. 솔라라는 아이가 있어요. 완전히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물은 중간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빨간 톤이 올라오면서 맑은 톤으로 바뀌면 참 예쁜 아이들이에요. 솔라가 12,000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됩니다. 요 바위솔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바위솔이 있습니다. 지금은 살짝 물이 먹어서 더 진한 색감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시그니처라고 있습니다. 시그니처는 이렇게 엄마 몸에서 빙 둘러서 이렇게 예쁜, 지금은 살짝 백분이 없는 관계로 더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는데요. 시그니처 있습니다. 아페트롬도 있습니다. 아페트롬도 이렇게 얼굴이 조금 살짝 크죠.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로즈 봉황도 있습니다. 가격은 3,000원에 있습니다. 로즈 봉황도 빨간 포트 사이즈에 들어져 있고요. 엄마 몸에 있으면 빙 둘러 자구가 있습니다. 레드 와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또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요렇게 3,000원에 있고요. 에드워즈 벨즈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3,000원 합니다. 아유, 너무너무 예쁘죠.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예쁘죠? 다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 페리도트가 요 아이들이 가격은 15,000원에 12cm 풀분에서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는 철화로 엮인 것 같아요. 페리도트 철화도 많이 못 본 것 같거든요. 이게 철화인지 아니면 낱개로 또 풀릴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여기 목대가 철화 목대가 되어져 있습니다. 페리도트 15,000원에 이렇게 세 포트가 있어요. 물 들어야 되겠지요. 헤어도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오두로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수가 조금 더 많네요. 이렇게 두 포트가 있습니다. 문페어도 물들면 핑크색으로 아주 아주 예쁘게 물들더라고요. 이렇게 수형이 다른 아이들이 두 포트가 있습니다. 펜지도 가격은 15,000원 합니다. 3두로 되어져 있어요. 묵어져서 요거 위에서 보면은 나선형으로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핑크색으로 되어져 있죠. 요거는 두수가 조금 더 많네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스노우바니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묵둥이죠. 이렇게 정말 예쁘거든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너무 묵둥이다 보니까는 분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이제 사장님한테 연락을 하시면 이제 더 착한 가격으로, 요렇게 묵둥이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묵둥이들이 있습니다. 25,000원에 있고요. 나오시면은 이렇게 또 큰 아이들도 화면에 다 못 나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오시면은 또 예쁜 아이들 골고루 찬찬히 보시고 예쁜 아이들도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노지는 어우 많이 물 들어가는데요. 처음에 초록초록 하더니 지금은 많이 노릇노릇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나울도 묵은둥이가 있네요. 노지 보세요. 노지가 많이 물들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택배비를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택배비가 12,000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장이 엄청 커지나 봐요. 그래서 오셔서 데리고 가시면 65,000원에서 20% 할인 받으시면 되고요. 메이플이 있습니다. 메이플이 인기가 많았죠. 요 아이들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메이플이 지금 보면은 요 아이들은 지금 12cm 풀분에서 넘쳐나니까 요 모습인데요. 또 채널 이웃님들 채널에서 보면 조금 큰 데다 심어 놓으면 훨씬 폼이 납니다. 가운데다 딱 심어 놓으니까 폼이 나더라고요. 요 아이들 자구를 많이 품어주고 있기 때문에 살짝 큰 화분에 옮겨 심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구들은 아주 아주 다 많이 품어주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20,000원에 있습니다. 코노도 이렇게 수북한 아이 60,000원에 있는데, 오, 요거 단단합니다. 성장을 하나 봅니다. 요 아이도 60,000원에 있고요.
벤바디스도 이렇게 큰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두수는 둘, 넷, 여섯, 10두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논 에반스 철화인데요. 엄청 크지요. 20cm가 훨씬 넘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큽니다. 큼지막하게 있는 논 에반스 가격은 25,000원에 착한 가격으로 있기 때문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죠. 오, 엄청 크죠. 이렇게 큰 아이 있고요. 브래들리도 이렇게 묵둥이가 있습니다. 큰 아이들. 작은 아이들도 뭐 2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죠. 요거는 이제 두수도 많으면서 무거워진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40,000원에 있습니다. 드림노즈는 소개해드렸죠. 가격 20,000원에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해리 왓슨도 두푸투가 남아져 있습니다. 가격 10,000원에 있어요. 자구는 더 품어주고 있네요. 아유, 예쁘죠. 이 아이들도 목질화가 되어져 있고요. 스타마크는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2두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청옥도 있는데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인데 이런 아이들은 아마 오셔서 데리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말간도 가격은 40,000원에 있습니다. 요 12cm 불분에서 넘치는 아이들입니다. 40,000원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이제 조금만 더 굳히면은 맑은 톤이 되면서 더 예쁜 색감을 나타내겠죠. 나인벨인데요. 가격은 30,000원에 있습니다. 나인벨도 요것도 묵어져야 색감이 빨간 톤으로 올라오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묵어지는 과정이죠. 굳혀지고 있습니다. 드로잉도 가격은 55,000원에 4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묵둥입니다. 묵둥이로 이렇게 되어진 아이가 있습니다. 샬롯도 가격은 이 아이들이 묵어져서 정말 이렇게 통통하게 젤리 타입으로 굳혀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셔요. 젤리 타입으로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 가격은 이 아이들이 얼마일까요? 12,000원 할까요? 레드벨벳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습니다. 가격은 10,000원에 있어요. 착한 가격이죠. 12cm 불분에 있게 크다란 아이들 10,000원에 있고요. 샤를로즈도 가격은 15,000원에 있습니다. 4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묵어진 아이들은 몸값이 살짝 있더라고요. 15,000원에 있습니다. 케라리언도 얼굴 이렇게 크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 층수도 아주 아주 많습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있습니다. 먼로도 가격은 20,000원에 있습니다. 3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20,000원에 있고요. 원종 콜로라타인데요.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원종 콜로라타가 물들면 예쁘죠. 이렇게 자구들을 품어주고 있습니다. 뽀얀 백분도 있고요.
석연화 금이 가격은 10,000원 합니다. 아유, 예쁘죠? 예쁘게 물들었어요. 자구들도 품어주고 있어요. 요 아이들 10,000원 하는데요. 훨씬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에르메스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에르메스도 많이 성장을 하면서 예뻐지는 모습이네요. 펄본베르크금 요것도 예전에 들어와서 묵둥이에요. 여기에서 묶어진 아이기 때문에 작년에는 요거 20,000원에 들어와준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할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번식을 하고 여기에서 또 변이가 생깁니다. 양진도 요 아이들이 가격은 20,000원 합니다. 양진이 지금 요거 18cm 풀분에서 여기 복대 보면은 목질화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동글동글하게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빨갛게 물들면 너무 예쁘죠. 그래서 조금 못 키우신다는 분들은 이렇게 묵둥이를 데려다가 빨갛게 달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묵둥이가 20,000원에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13,000원에 한 포트가 있고요. 나탈리인데요. 가격은 25,000원 합니다. 나탈리가 군생이네요. 2두도 있고요. 4두도 있습니다. 아미스타가 가격은 16,000원에 있습니다. 오, 이렇게 아미스타는 이렇게 큰 풀분이 항상 있더라고요. 6두로 되어져 있어요. 아유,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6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코노는 이 아이들이 오, 여기 탈피를 하고 잠을 자러 들어갔나요? 지금 탈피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탈피를 하고 있네요. 겉껍질은 다 이제 벗겨지겠죠. 그러면 두수가 훨씬 더 늘어나겠죠. 요 아이들 가격을 13,000원에 할인을 해주셨어요. 20,000원에서 13,000원에 할인을 해주셨는데 또 20% 할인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블루피코키라고 있는데요. 블루포키코는 요 아이가 지금 여기에서 성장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 하엽이 많이 졌고요. 안쪽에서는 이렇게 성장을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블루포키키도 이렇게 큰 군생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엽이 있어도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 25,000원에 이렇게 큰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고요. 바닐라비스도 이렇게 9cm, 10cm 풀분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품어주고 있는 아이들, 가격은 이 아이들이 20,000원에 있습니다. 20,000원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 자구는 이렇게 조금씩은 다 다르게 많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빛나가 가격은 12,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이 이제 완전히 다 굳혀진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외두로 있으면 이렇게 예쁩니다. 다 굳혀진 아이들 가격은 12,000원에 정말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 롱기시마, 독일 롱기시마가 가격 10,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굳혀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누이트라는 아이인데요. 누이트는 이렇게 가격은 7,000원 합니다. 두수는 이 정도 되는데요. 이제 완전히 물들면 예쁘겠죠. 엔젤링 철학 철화예요. 작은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셔요. 가격은 10,000원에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한 가격이 될 것 같고요. 마제스티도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굳혀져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들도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케라리언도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5,000원 합니다. 원종 카시즈도 가격은 8,000원 하는데요. 카시즈는 몸값이 있어요. 지금도 몸값이 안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18,000원 하는 아이들 20% 할인 받으시면 훨씬 정확한 가격으로 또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와인 피치가 오 너무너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네요. 물고파 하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 12,000원 합니다. 핑크 리모도 가격은 10,000원에 이 빨간 포트 사이즈에서 굳혀져서 색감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시크릿도 가격은 5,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고요. 마왕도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도감 마리아도 가격은 12,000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네요. 홍그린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가격은 5,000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굳혀지면서 예뻐졌네요. 하엽이 지면서 굳혀져서 많이 예뻐진 아이들이고요. 큐빅 프리스트 요 근무지라고 합니다. 근무지인데 요게 근무지기 때문에 금으로 나타나면 훨씬 더 예쁘겠죠. 저도 여기에서 근무지를 구입을 해서 키우고 있는데요. 여기 금이 있나요? 근무지라고 합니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 금 색감이 보였어요. 많이 굳혀져서 이제 다 굳혀진 것 같아요. 입장이 짤막하게 되어져 있네요. 천대전송 금도 가격은 13,000원에 많이 성장을 했죠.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세 포트가 있습니다. 빌로붐도 가격은 8,000원에 풍성하네요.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데요. 이렇게 풍성하게 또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탈피를 또 하려고 합니다. 레볼루션 이렇게 큰 아이들 가격은 14,000원 합니다. 3두나 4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 정원에서 20% 할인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또 골고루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예쁜 아이들 지금 하셔서 또 예쁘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